비나, 씻자 빨리. 일어나. 어린이집 가야지 이제. 빈. <laughs> 눈이 부었어, 그치? 많이 자서. 어. 비니가 보면서 로션 발라주세요. <laughs> 그건 세수하는 거 아니야? 예쁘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발라줘야지. 예쁘게 피부야 좋아져라 하면서 이마도 바르고. 지아도 로션 발랐지?
네.
아우, 머리도 빗어줄까?
응.
머리 빗어야 돼.
네.
엄마가 좋아하는 5대5 머리로.
엄마 머리 좋아해.
아이고. 자, 5대. <laughs>
추원 차에서 그가 나오는 건
유치원 차에서 뭐가 나오는데?
똑같는 거.
똑같은가?
네.
됐다. 이제 누나 머리 묶어줄 거야. 야, 머리.
맛있겠죠? 입니다. 괜히 낚시하는 거야?
응. 헐, 리본다.
오, 뭐 잡아줄 거야, 엄마? 근데 낚시하는데 왜 총이 있지?
통?
왜 장난감 총이 있지?
장난감 통?
응. <laughs> 숨긴다. <laughs> 숨겼어? 잘했어.
엄마가 좋아하는 핑크 잡아야겠다.
오, 잡았네.
엄마 먹어.
주세요.
이거 꽃게가 아니고
응.
가재인가?
응.
가재? 새우인가? 얘 랍스타처럼 생겼다. 그치?
얘 나도 얘는 꽃게고 꽃게.
얘가 꽃게네.
얘도 꽃게야 그런다.
얘도 꽃게야?
응.
노란색 꽃게, 빨간색 꽃게, 분홍색 랍스타.
물고기 넣었다.
보자.
물고기 한 개 다 잡아야겠다.
물고기. 물고기도 잡았다. 그거 같은데?
엄마가 그거
괜히 이제 엄마 이거 해 떠줘. 엄마 해 좋아하잖아. 빨리.
얘 한다, 얘 해요.
회가 아니, 이 물고기 회 떠달라고.
이거 말해달라고?
아니, <laughs> 버리는 게 아니고 요리해달라고, 요리.
요리?
어.
내가 요리?
응. 그거는 토끼 물통이잖아.
이거 토끼 물통 아니야.